이번 영상은 순천 여수 1박 2일 여행에 있어서 여행 가는 달 KTX 숙박 연계 할인, 전남도민사랑 서포터즈 할인, 쏘카 첫 이벤트 쿠폰 할인, 우티택시 SKT 50% 할인을 이용해서 여행을 다녀와서 이런 할인 방법을 독자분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제작했습니다.
KTX와 숙박을 결합하면 할인해주는 행사를 이용했습니다. 여행은 1박 2일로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와 순천만 습지 관광 및 여수 밤바다 및 주변을 관광하는 코스입니다.
먼저 숙소는 여수 낭만거리로 정하고 KTX 연계 예약을 했습니다. 예약 금액 42만원에서 26%인 11만원 정도 할인받았습니다.
첫날 일정은 12시 반경에 순천에 도착해서 국제정원 박람회와 순천만 습지 관람이었습니다. 관람료는 일반 성인이 15,000원이고 순천 시민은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일반인도 할인받는 방법이 있더군요. 입장료 할인 혜택을 받기 위해서 서포터즈 신청을 하니 전남사랑 도민증이 바로 카톡으로 발급이 되더군요. 국가정원 입장권은 박람회와 순천만 습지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입장권 3매에 9,000원을 할인받았습니다. 이 입장권으로 여수에서 케이블카 크루즈 여객선 할인도 가능합니다.
순천 박람회장과 순천만 습지는 6km 정도 떨어져 있어서 도보로는 힘들어서 스카이큐브를 이용해야 합니다. 스카이큐브는 캡슐 열차로 박람회장과 습지를 왕복합니다. 그러나 왕복요금이 인당 8,000원으로 조금 비싼 듯 하더군요. 그런데 30분마다 운행되므로 기다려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일몰전에 여수로 들어가야 해서 두 군데 관람 시간이 3시간 정도 밖에 없어서 스카이큐브를 탈 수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이동은 렌트카를 이용하기로 하고 쏘카에 가입했습니다. 이 세 군데 이동을 쏘카로 하기로 했습니다. 가입을 하니 7만원짜리 이용료 할인 쿠폰이 제공되더군요. 먼저 순천역에서 습지까지 택시로 8,000원 정도 거리를 쏘카로 이동했고 순천만 습지 주차요금은 하루 3,000원이더군요. 습지는 습지광장에서 갈대숲 탐방로, 용산 전망대로 이어집니다. 갈대숲 끝에서 용산 전망대는 왕복 40분 이상 소요된다고 합니다. 이 다리를 건너면 갈대숲으로 갈 수 있습니다.
갈대숲 탐방로 시작점.
습지 갈대숲. 용산 정상에 있는 전망대. 1시간 정도 습지에서 짧은 관람을 했습니다.
바닷가 쪽이라 바람이 많이 불어 시원하더군요. 갈대들이 새로 자라나면서 푸른색으로 물결치고 있었습니다. 평일이라 그런지 관람객은 별로 없어서 관람하기 좋았습니다. 여름날의 햇볕은 따가웠지만 바닷바람은 시원하더군요.
남해로 흘러가는 순천 동천. 순천만 광장의 조형물. 갈대숲 원두막.
오른쪽 산 정상에는 전망대가 있는데 시간상 방문은 생략했습니다. 습지 관람 후 근처 식당에서 꼬막 비빔밥으로 중식을 해결했습니다. 꼬막은 무침으로 제공되어 좋았습니다. 중식 후 스카이큐브 대신 렌트카로 순천 박람회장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습지와는 달리 주차비는 무료였습니다. 습지에서 구매한 입장권으로 박람회장에 재입장할 수 있습니다. 이곳을 다 보려면 서너 시간이 필요하지만 1시간 반 정도로 핵심적인 국가 정원들만 관람했습니다. 정원들 중에서 멋졌던 곳은 스페인, 이탈리아, 네덜란드 정원입니다. 시간이 없어서 독일, 프랑스 정원은 방문하지 못했습니다. 네덜란드 정원의 실물형 풍차는 멋지더군요.
스페인 정원. 영국 정원. 네덜란드 풍차 정원.
시간 제약으로 일부만 관람하고 서둘러 순천역으로 돌아와서 사용한 쏘카를 반납했습니다. 5시간 정도 이용을 하고 이용료를 할인받아서 주행료와 보험료를 포함해서 17,000원 정도 비용이 나왔습니다. 스카이큐브 비용 2만원 정도를 세이브할 수 있었네요. 이용했던 차량은 올뉴 아반테였습니다. 여수 숙소 키웨스트가 8시까지 수영장을 운영하고 있어서 7시 전에 도착하기 위해 택시를 타고 가기로 했는데 마침 SKT에서 택시 서비스 우티 50% 할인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카땡택시 대신 우티 택시를 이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여수까지는 대략 42,000원 정도 거리인데 우티 이벤트를 이용해서 2만원을 할인받아 23,000원 정도로 빠르고 편하게 이동했습니다. 덕분에 숙소에 일찍 도착해서 옥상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신축 펜션이라 시설도 깔끔하고 경치도 좋았습니다. 1층에 있는 삼합집에서 돌문어 삼합으로 저녁을 해결하고 여수 밤바다로 유명한 낭만거리 구경을 나갔습니다. 어선들 위로 지나가는 케이블카의 불빛이 알록달록 이쁘네요. 낭만거리 포차를 구경하고 첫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다음날 여수 주변을 구경하고 저녁 KTX로 서울로 돌아왔습니다.